별아 별아 떠나가시.
박서진, 빅데이터 가수 브랜드 51주차에서 1위 수상. 빅데이터의 강력한 분석 결과에 따르면 트로트 가수 박서진이 51주차 가수 브랜드 종합 순위에서 1위를 차지하며 차세대 스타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박서진은 38건 보도, 열독률 77.059점, 독자 추천 16,467점, 기사 댓글 689점, 리트윗과 클릭 715점, 스타서베이 73만 1,619점, 기사 후원 42,000점을 얻어 도합 86만 8,549점으로 1위에 오르며 인기를 실감하게 했다. 박서진은 특히 열독률 2위, 독자 추천 2위, 댓글 2위, 그리고 스타서베이 1위 등 다양한 부문에서 뛰어난 성적을 기록하며 브랜드킹 18회 등극을 차지했습니다. 그의 활약은 대중들의 큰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브랜드 가치가 높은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로써 박서진은 빅데이터 집계 이래로 오늘까지 브랜드킹 18회를 차지하며 지속적으로 그 인기를 입증해왔습니다. 그가 1위를 차지한 이후에는 더욱 풍성한 활동과 다양한 모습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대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이러한 성과에 대해 팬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에 감사드리며 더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고 말하며 앞으로의 행보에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2위에는 황영웅, 3위에는 진해성, 4위에는 최수호, 5위에는 진욱이 차지하였습니다. 스타 브랜드 가치는 누구보다도 광고주에게 의미 있는 지표로 작용하며 대중적인 인지도와 팬덤의 활동성은 해당 스타가 브랜드 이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확보 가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브랜드 가치가 높은 스타를 광고 모델로 선정할 경우 해당 브랜드는 스타의 선한 영향력과 긍정적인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박서진의 1위는 그가 가진 강력한 브랜드 가치와 대중들의 높은 인지도를 확인하는 증거로 받아들여집니다. 이에 따라 앞으로도 그의 다양한 활약과 더욱 발전된 모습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Sharing and Together 콘서트는 내년 1월 12일부터 13일까지 서울 올림픽공원에 위치한 SK 핸드볼 경기장에서 열린다. 진행은 가수 겸 배우 이승기와 신인 배우 최전희가 맡는다. 공연은 이틀로 나눠 이뤄진다. 12일 열리는 첫 공연에는 2세대부터 5세대까지 K-팝 한류 최첨병에 서 있는 아이돌 그룹들이 총출동해 관객들과 소통할 예정이다. 이튿날인 13일 공연은 K-트로트 한류를 견인 중인 인기 트로트 가수들이 대거 출연한다. 가수 조항조를 비롯해 박군, 김호중, 강예슬, 박서진, 홍지윤, 이찬원 등이 일찍부터 출연을 확정지었다.
이번 Sharing and Together 콘서트에서 박서진은 트로트 음악 팬들을 위한 특별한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그가 이승기, 최재니와 함께하는 이번 무대에서는 어떤 곡을 선보일지 팬들의 궁금증이 높아지고 있다. 박서진은 평소 다채로운 음악 스타일로 팬들을 매료시켜왔기 때문에 이번 콘서트에서 어떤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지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특히 박서진이 콘서트에서 선보일 곡은 그가 과거에 발표한 히트곡들과 함께 최신 앨범에서 선보이는 신곡까지 다양하게 포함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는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의 음악을 소화하는 뛰어난 노래 실력으로 알려져 있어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특별한 음악적 여행을 기대하고 있다. Sharing and Together 콘서트는 자선 공연 형태로 꾸려진다. 수익금 중 제작비를 제외한 전액을 소외, 취약계층을 돕기 위한 성금으로 기부할 예정이다. 한국 최고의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인 박서진의 Sharing and Together 콘서트 특별 출연은 팬들에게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그의 다채로운 음악 스타일과 탁월한 무대 퍼포먼스로 가득 찬 이번 콘서트는 트로트 음악 팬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사할 것으로 예상된다. 박서진의 새로운 음악 여정에 대한 기대와 함께 이번 콘서트가 한국 음악씬의 뜻깊은 순간으로 남을 것으로 기대된다.